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폭염주의보 속에 대부분 지역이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해안 주요 해수욕장들이 속속 문을 열면서 더위를 피하려는 피서객들이 몰렸습니다. 휴일표정 이선학 기자입니다.
지루했던 장맛비가 잠시 그치고 찾아온 불볕더위. 폭염주의보 속에 대부분의 지역이 30도를 넘어서며 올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한 가운데 주말을 맞아 정식 개장한 서해안 만리포 해수욕장에는 많은 피서객들이 몰렸습니다. 친구들과 물장구를 치고 놀이기구 삼매경에 빠진 아이들, 신나는 바나나 보트까지 함께 타며 한낮의 무더위를 식혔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날씨가 좋고, 게다가 바나나 보트도 너무 재밌고 빨리 가는 게, 게다가 저기에서 막 튜브랑 뭐 저기 위에 올라가는 것까지 있으니까 정말 환상적이에요.
시원한 바람과 파도 소리를 들으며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아이들과 함께 모래 장난도 치며 모처럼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장마철이라 계속 비오다가 갑자기 더워져서 아이들이랑 함께 해수욕장 나왔는데 바람도 선선하고 굉장히 물도 시원하고 애들도 좋아하니까 굉장히 좋네요.
한쪽에 설치된 대형 워터스크린은 해수욕장의 새로운 명물입니다. 낮에는 분수쇼가 펼쳐지고 해가 지면 영화나 TV 프로그램 등 다양한 영상물을 상영해 피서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만리포뿐 아니라 인근 꽃지와 몽산포 등 태안 지역 30곳이 일제히 개장하면서 충남도 내 해수욕장이 모두 문을 열고 본격적인 피서객 맞이에 들어갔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